좋은 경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. 전 가요계의 소너자이저 소킴입니다. 아까도 에너지 넘치는 무대 보여주셨잖아요. 시구까지 네. 보여주셨는데 준비 많이 하셨나요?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살짝 아쉽습니다. 아 왜요? 제가 원하는 만큼의 세기로 안 나온 것 같아서 아, 연습 때는 잘 되셨어요. 연습 때는 그래도 열심히. 풀파워로 던져보긴 했는데 <웃음> <웃음> 아쉽습니다 아까 노래가 진짜 신나더라고요 원래는 Dear My f r i e n d 라고 음. 친구에게 응원하는 메시지가 담긴 노래인데 그래서 오늘 오. 우리 s b o 선수분들을 친구가 응원하는 마음으로 응원하는 보자 그 노래를 선곡을 했습니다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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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+ 어+ oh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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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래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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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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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어+ o 어+ 어+ 앞으로 도 활동 계획도 말씀해 주시죠. 네, 작년에 이 노래를 제가 써서 제가 직접 작사, 작곡을 해서 낸 만큼 어, 앞으로도 제가 싱어송라이터로서 좋은 곡들, 이제 주위 분들에게 힘을 드릴 수 있는 곡들로 많이 찾아뵐려고 노력 중입니다. 또 여자 연예인 야구단이라고 들었는데 네, 지금 열심히 네, 훈련을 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알기는 운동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네, 저도 또 태권도 사단과 기도와 뭐. 네 소싯적에 조금 운동 좀 했어. 이제 자랑 빨리 해주셨어야죠. 아, 그렇죠. <laughs> 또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 제가 또 에너지를 많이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들이 여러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힘든 시기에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소너자이저 소킴이었습니다. 하나, 둘, 셋!